봤어, 얘가 아까 간식 줄 때 챙기는 거를. 주머니에 손 넣고 있으니까. 그래, 가자. 일로 와. 좋아, 어.
왜?
어, 기다려, 기다려. 어, 너무 좋다. 근데 날씨가 상쾌하지 않아요?
응.
너무 시원해 좋은데?
어제 미세먼지 때문에 난리 났었는데.
난리가 어디서 났어?
그 경고 끌었어, 빨간색.
아, 그랬어?
응.
차에서 겁나 좋대.
왜?
현숙이가 그러던데?
누가 좋다고?
차에
그래?
아기! 아, 독설이 이제 사용 안 되는데 화재불.
어, 불났어, 여기?
육백이십 몇 동에
아, 맞다, 맞다. 음, 허. 가자.
다낭이 엄청 비싸대.
다낭?
응.
다낭 좀 비싸지.
아니, 현숙이 언니는 지금 그 뭐 비행값 엄청 비싸대. 우린 생각보다 싸거든?
응. 나트랑이 더 나을걸? 아마.
다낭보다?
아, 우리 사무실에 지, 그 옆에 실장 다낭, 저, 어제 나트랑 간다고.
어.
날짜하고 줄 테니까, 오늘까지 줄 테니까 빌라 좀 예약해달라는 거야.
어. 아!
<laughs> 운동 시상 봐.
아!
비 맞았어.
바람 불어서 그런데.
비 맞았어. 오늘도 가자.
비 오는 거 아니야, 일로 와.
갑시다. 어.
언제 가신다고?
가자, 가자.
어?
어?
언제 가신다고?
삼월 중순에 그 빌라 예약해달라는 거야.
어.
알았다. 날짜 확실히 정해라. 내가 해주겠다. 좀 싸게.
어.
알았다. 갑시다, 선생님.
근데 오빠 나트랑은 가도 우리 네 시간 그만 집에서 못 자.
우리 네 시 가는 거야?
응.
어, 셰라톤에서 자야지.
그럴 거면 나는
권한도, 권한도.
빨리 오빠 나무 벗어나자.
아니야, 가기 싫대. 지금 발, 발이 축축해서.
그냥 안아줘. 왜냐면 여기 오빠 너무 뭐가 튀어.
아, 그, 권한도 가기 싫어요?
여기 안아줘. 오빠 밖으로 나가자.
알았다, 일단 나가자. 나가서 그럽시다. 발이 쭉 올려줘야 되겠다.
만약에 셰라톤 잘 거잖아?
어.
그럼 난 나트랑 가고 싶지 않아.
왜?
난 다낭 가고 싶어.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사파가 그리 좋다는데.
아?
사파.
아, 사파는 너무 빡세고 그러면 오빠.
사파 다 좋대. 어제도 여행 얘기 나왔어.
아, 근데 나는 사파는 너무 시간 빡세고
사파. 이번에 형들 다 거기 갔다 왔거든. 라오스 모임에서.
그런 형들 만나자. <laughs> 그래서
갔다 왔는데 너무 재밌었다고. 골프 치러만 갔었는데,
거기라 그때 현지 어머니도 라오스 갔다 오셨는데 좋다 그랬잖아.
어, 골프 치러만 갔다. 골프 하루 얼마인 줄 알아?
얼마?
라오스는 지금도 오십 불. 오만 원, 육만 원 미친대.
되게 싼 건 아니네.
되게 싸지.
그런가?
캐디 없대.
아, 일 인당 어, 그렇지.
오만 원 엄청 싼 거지.
근데 오빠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도 싼 데는 싼데 뭐.
오만 원이면 수야 봐라. 네 명이서 이십만 원이야.
우리, 우리나라도 싼 데는 있잖아.
네 명이서 이십만 원짜리가 어딨노?
그건 그런데 우리 집 약간 그런데 그래도 조금 싸긴 싸지.
네 명이서 이십만 원이면 한 명 치는 값이야. 그린피, 캐디피, 카트비까지 내면. 한 달이면, 한 달이면 더 싸대. 한 달 살기 그래 많이 간대, 부부끼리. 오세요, 선생님. 집어라, 이거. 이 집어라. 오늘 다리 좀 쪼그려줄게.
어, 왜?
시원하냐? 누가 그런가? 됐지.
생각 같은 날씨와 바닥의 상태가 아닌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방송합니다. 오늘 원두콩이랑 아빠랑 엄마랑 산책을 나왔어요. 그런데 그런데 바닥이 젖어서 걷기 싫어해요. 얘는 지 마음대로 해요.
<laughs>
얘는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았어요. 칠 년을. 그래서 저도 기분이 매우 안 좋아요. 얘는 맨날 지가 걷고 싶을 때만 걷고 걷기 싫으면 쳐다봐요. 이상해요 참.
자,
꼴통입니다, 꼴통.
엄마 아빠랑 산책 나와도 별거 없어요. 맨 걷다가 냄새 맡고 걷다가 냄새 맡고.
<laughs> 똥 싸고, 오줌 누고.
그게 제가 사는 전부예요. 에이아이처럼 해보지만 에이아이는 아니라 좀 다를 수 있어요. 얘는 지금 씨를 한번 갈겼어요. 똥은 싸지 않을 건가 봐요. 왜냐면 똥 싸면 집에 빨리 들어가거든요. <laughs> 콩이야, 넌 간식이 좋아? 엄마가 좋아? 간식이 좋아.
아이고,
<laughs> 저는 지금 얘를 데리고 호수공원 쪽으로 가고 있어요. 안산에 호수공원이 있거든요. 개를 위한 공원은 아니에요. 하지만 좋아요. 얘는 얘는 맨날 잘 데려가요. 눈이 세모나겠다. 원두야!
<laughs>
<laughs>
자기 이름 아는 게 신기해. 고난도,
원두 일로 안아줄게.
아이, 그, 그, 그 올라가는 거 돼.
아니, 위험해. 그냥 가고 있어.
준이가 어제, 아, 지난주에, 준이 우리 집에 있었잖아.
친구가 누구지? 아, 그, 갑자기 이름 생각나네, 형님.
어, 어, 단계형.
어, 당신님.
준이가 있잖아. 형이 그 배, 배 만지는데 손가락 물은 거야. 근데 손가락이 독이 올라가지고 손가락이 시꺼멓게 된 거야.
아이고.
일주일 정도 됐는데. 그래갖고,
당연빠한테 주사 안 맞췄나?
그래가 막 파상풍하고 막 오만 거 다 맞았대. 손가락 색깔이 안 돌아. 어, 어제도 시꺼멓더라고.
어떻게, 그럼 병원 가봐야지.
병 갔지. 병 가서 수술했다는 응급실 가가. 뼈가 다 보이더라. 하도 세게 물어가지고.
아, 왜 그럴까?
그 순한 놈이 준이 순했잖아.
걔가? 걔 원래 문다며.
시추, 시추. 아, 시추 아니고 뭐지?
근데 원래 물, 문다 그러지 않았었나? 근데 순할, 순하다가 갑자기 물 때가 있으니까.
그, 세게는 안 물잖아, 잘.
우리는 안 물었지. 근데 그때 문 적, 문다고는 했었지. 그쵸?
어, 그래. 아, 근데, 손가락, 그래, 근데, 회수 형도 어제, 회수 형 말티즈거든?
아.
그, 시, 그러면 또, 산책할 때 양말 씻긴대.
아.
열 살인데.
근데 잘 적응하는 애들은 잘 적응하더라.
네, 양말 씻기는데, 물은 거야.
어?
손톱 뚫렸대.
근데 우리도 그런 경험 많다.
<laughs> 말티즈, 말티즈도 손톱 뚫렸대.
우리도 많이 뚫려봤다. 일로 가자, 공원 가자,
성질이, 성질이 좋은 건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누가?
원두가, 말티즈가.
말티즈는 좀 더럽죠?
너무 더러워.
자, 온도, 자, let's go, 가자!
갑시다.
자, 여기는 안산의 유명한 호수공원입니다.
여기 호수공원입니다.
한, 안산에 하나만?
안산시 호수공원. 시장.
아, 거기 적혀 있나요? 알겠습니다.
여기 호수공원.
안산의 호수공원.
왜냐, 호수공원이 왜 호수공원이냐면.
호수가 있으니까 호수공원이죠.
맞아요.
<laughs> 참, 답답합니다.
호수가 있어요? 일로 와.
<laughs> 야, 정치적인 발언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할 말이 많기는 하나, 그럼 밤새 해야 되지 않을까요?
나 깜짝 놀라서 막 이렇게 한 적 있어.
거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 산책하는데 별 희한한 질문은 다 받네요. 하여튼, 아니, 현 정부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라고.
뭐라 했는데? <laughs>
<laughs>
오빠는 정보가 없습니다. 마누라밖에 없습니다.
아, 그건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내가 어떻게 가자고 막 이렇게 한 적 있죠.
예, 해보십시오.
뭐?
수렵에 가능하면 겸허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오빠,
그래? 본인이 말씀하신다. 가자.
정말 나는
우후, 신났어. 갑시다. 오늘 간식 너무 많이 먹어서 안 돼.
오빠 나가서 얘기하고 본 사람 한 명이야.
<laughs> 괜찮아.
완전 끄자. 오빠, 나 오빠랑 얘기하고 싶은데.
어. 아, 이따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님께서 할 말 있다 해가지고요. 이따 뵙겠습니다.
네, 안녕.
호수공원 산책하고 있을게요.
가자, 혼자.
좋은 하루 되세요.
내가 가다가 어저께 아 이렇게 한 적 기억나?
어. 어?
아씨, 몇 번 얘기 이 말을 지금.
딱 뭘.